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교수님 해단할 때 어떤 부분을 제일 먼저 봐야 되는지 가르쳐 주세요.
네, 해단을 하려면 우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을 봐야겠지만 우선 우리는 나에 대해서 먼저 알게 돼야 되잖아요. 또는 상담자에 대해서 제일 먼저 알아야 할 것 같은데요. 그러려면 일단 일지가 어떤 수를 가지고 태어났는가를 알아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일지성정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물론 여러분들이 다른 목화토금수 그리고 오행 또 자평은 이 일주 이제 이런 걸 통해서 알게 되잖아요. 자, 우선 나의 본질을 알고 그 나의 가장 적합한 그런 성격과 재능과 그런 가지고 있는 기본 의미를 좀 알려고 하죠. 근데 그걸 만약에 우리가 색깔로 표현한다면 나는 어떤 색깔의 사람일까? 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연상하기가 네, 쉬울 것 같고요.
쉽겠죠? 네.
그 다음에 이 강점과 약점, 그러니까 말하자면 모든 사람들은 자신에게 장점과 약점이 있어요. 약점이 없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요걸로 우리가 조금 더 나은 삶의 방향을 좀 제시할 수 있다.
네.
자, 나는 누구인가 부터 출발을 하겠죠. 그래서 홍국 기문의 일지를 기준으로 개인의 고유한 특성과 성향을 파악하고요. 기질도 알아갈 수 있어요. 그리고 또 약간 겁먹은 나이인지 아니면 자신감이 있는 나이인지 아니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조금 자신을 좀 이해해서 좀 인정을 해주고 그 안에 있는 개성을 좀 찾아보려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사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이. 뭐냐면 기문을 지금 배우셔가지고요. 기문사주를 보겠다고 하실 때는 자꾸 뭐 하늘의 뜻이라느니 혹은 뭐 원래 그렇게 태어났으니까 라든지 라기보다는 밥벌이를 지금 한번 찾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이 사회에서 어떤 쓰임새를 가지고 이제 나의 역량을 표현하는가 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저는 재능을 발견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재능을 가지고 직업으로 하니까 좀 뭐라 그럴까, 저는 행복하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할 말은 없어요. 돈을 많이 버세요. 네, 저 많이 벌어요. 저 많이 버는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즐겁고 나에게 적합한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힘들어도 또 그 다음 날도 하고 싶고 또 다음 달도 기대되고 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가 이게 꿈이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 꿈을 이뤄가는 과정 안에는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조금 자신에게 맞는, 자, 굉장히 주목해 주세요. 좀 저희는 전략가가 되셔야 돼요. 자, 이거를 상담을 해줄 때 넋두리를 들어주는 게 아니라 전략을 짜주셨으면 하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나를 위해서 좀 전략을 짜야 하지 않을까. 자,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기문사주를 쭉 공부해 나가시면 정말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다음 페이지 한번 볼게요. 그래서 물론 이제 가는 길이 조금 멀겠지만, 자, 우리가 이제 지금 뭐 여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훨씬 더 많기는 하지만 안 하시는 분들도 무료 어플들도 많으니까요. 자, 우선 어떤 한 명국을 찾아서 나라는 걸 확인할 때는, 자, 요런 학봉도에 보시면 이 첫 번째 가장 위에 있는 곳이, 자, 우리가 일지라고 하는 거죠. 여기 일지에 보면은 요게 나예요. 그럼 여기에 있는 첫 번째는 숫자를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숫자는 뭐뭐 나올 수 있냐면 1부터 10까지, 1부터 10까지 나와요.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늘 조금 아까도 뭐 점심을 같이 했지만, 자, 오늘은 10토인 분을 만났고요.
네.
네. 저는 6수입니다. 자, 김은 선생님 9거든요. 자, 우리 오늘 세 명이 만나서 얘기가 잘 됐어요.
네. 네.
네. 이 얘기는 뭐냐면, 네.
토생금 금생수가 되었네요.
네. 그래서 불편함 없이 각자가 가진, 네, 각자가 가진, 자, 이런 얘기들을 서로 나누면서 이제 강점이 서로 다른 사람인 거를 오늘 확인했었거든요.
네, 재밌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또 이어서 각자 그럼 이런 사람들은 어떤 성격인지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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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